비만이라고 하면 사람의 뚱뚱한 겉모습만 떠올리기 쉬운데요. 사실 우리 몸속에 에너지 대사에 문제가 있는 관리하고 치료해야 할 질환입니다. 오늘은 비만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 치료법 중 식이요법, 즉 다이어트에 대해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병원 내분비대사내과 교수 조영민입니다. 어떤 상태를 보고 비만이라고 할까요? 키에 비해 체중이 많이 나가면 모두 다 비만일까요? 체중과 키로 계산한 체질량 지수가 서양인에서는 삼십을 넘으면 비만이라고 하고 우리나라에서는 이보다 낮은 이십오 이상일 때 비만이라고 합니다. 이 수치를 넘게 되면 당뇨병과 심혈관 질환 등의 위험이 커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체질량 지수 수치만으로 진단하는 것이 그리 간단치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비만은 체내의 지방 조직이 과다한 상태를 뜻하기 때문입니다. 체중이 많이 나가도 근육량이 많고 지방량이 적다면 비만이 아니겠지요. 그러나 여러분이 운동으로 단련된 근육질의 몸의 소유자가 아니라면 방금 말씀드린 기준만으로 비만을 진단할 수 있습니다. 비만 환자의 대부분은 에너지 섭취량이 에너지 소모량보다 많은 상태에서 체지방이 증가해 발생하는 일 차성 비만입니다. 섭취한 에너지가 소비한 에너지보다 조금이라도 많다면 몸의 지방으로 축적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체중을 줄이기 위해서는 적게 먹고 많이 움직여야 하는데요. 오늘은 먹는 것, 즉 다이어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 수많은 다이어트법이 있습니다만 저는 이를 얼마나 먹느냐, 무엇을 먹느냐, 언제 먹느냐 크게 세 가지로 나눕니다. 얼마나 먹느냐에 초점을 둬서 칼로리를 제한하는 다이어트, 무엇을 먹느냐에 초점을 둬서 음식을 선택 혹은 제한하는 다이어트, 언제 먹느냐에 초점을 둬서 시간을 제한하는 다이어트가 있습니다. 먼저 칼로리를 제한하는 다이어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칼로리를 제한하는 것은 체중 감량을 위한 가장 중요한 전략인데요. 초저열량식 다이어트는 하루에 팔백 킬로칼로리 미만, 저열량식 다이어트는 하루에 팔백에서 천오백 킬로칼로리, 경도 저열량식 다이어트는 천오백에서 천팔백 킬로칼로리를 먹는 다이어트입니다. 현재 섭취하고 있는 열량과 감량해야 할 체중을 감안해서 어떤 다이어트를 할 것인지를 정합니다. 평소 섭취 열량보다 오백에서 천 킬로칼로리 정도 줄여서 섭취하는 방법도 좋습니다. 초저열량식 다이어트의 경우는 비타민, 미네랄 등이 결핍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의사, 영양사와 상의가 필요합니다. 식욕이 억제되지 않아 칼로리 제한이 어려울 경우는 약물 치료를 병행할 것을 고려할 수도 있으니 담당 의사와 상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특정 음식을 제한 또는 선택하는 다이어트에는 저탄수화물식 다이어트 또는 키토 다이어트라고 불리는 다이어트가 있고요. 그리고 저지방식 다이어트, 지중해식 다이어트 등이 있습니다. 각 다이어트의 방식을 살펴보겠습니다. 저탄수화물식 다이어트는 탄수화물 섭취 제한이 키포인트입니다. 대표적인 예가 황제 다이어트와 저탄고지 다이어트입니다. 저지방식 다이어트는 칼로리 밀도가 높은 지방 섭취를 줄이는 방식이고요. 지중해식 다이어트는 지중해 근처 나라에서 먹는 방법을 따라하는 것인데 육류 섭취가 적고 생선류, 닭고기, 샐러드, 유제품과 함께 풍부한 올리브유 섭취가 특징입니다. 다양한 연구 결과 저탄수화물 식이 다른 식이보다는 체중 감량에 다소는 효과적이지만 절대적인 체중 감량 수준에는 큰 차이가 없었고 무엇보다 오랫동안 꾸준히 실천하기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개인의 취향과 선호도를 함께 고려해서 어떤 식단을 선택할 것인지를 정해야겠습니다. 먹을 것이 넘쳐나는 현대에 사는 우리는 하루 종일 무엇인가를 먹고 있습니다. 특히 야식이 문제인데요. 그래서 하루 중에 일정 시간에만 먹는 것을 허용하는 것이 시간 제한 다이어트입니다. 시간 제한 다이어트 방법에는 십이 대 십이, 십육 대 팔, 십팔 대 육 등의 방법이 있는데 각각 열두 시간 금식, 열여섯 시간 금식, 열여덟 시간 금식을 하고 나머지 시간에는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와는 조금 다르지만 이십사 시간 동안 음식을 아예 먹지 않거나 아주 소량만 먹는 것을 간헐적 단식이라고 부릅니다. 하루 먹고 하루 굶는 것이 원래의 방법인데 워낙 실천이 어렵다 보니 다양한 변형된 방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오 대 이 간헐적 단식은 일주일에 이틀을 골라서 단식을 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의 신체적인 상태와 사회생활, 가족생활 등을 고려해서 적절한 것을 선택해 볼 수 있는데요. 질병이 있으신 분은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 후에 실행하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알아본 체중 감량 방법은 식이요법을 위주로 한 것이었습니다. 이 외에도 운동, 약물치료, 수술적인 치료 등의 많은 방법이 있습니다. 다양한 다이어트법이 존재하는 이유는 모든 사람에게 오랜 기간 큰 효과를 나타내는 비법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암시합니다. 하지만 다양한 다이어트법 중에서 자신에게 맞는 것을 골라서 실천하게 되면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다이어트법에 실증이 생겼을 때 그냥 포기하지 말고 다른 방법을 시도해 볼 수도 있다는 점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한 체중 유지를 통해 더욱 즐겁고 활기차게 지내시기를 기원합니다. 저는 서울대학교 병원 내분비대사내과의 조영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